경상남도의회 농해양수산위원회는 지난 구월 십사일 제사백칠 회 임시회 회의를 개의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의원 발의 조례안 세 건과 대정부 건의안 두 건, 이천이십삼 년도 농해양수산위원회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의 건 등 총 여섯 건의 안건을 심의하였습니다. 해양 쓰레기 처리 강화를 위한 대정부 건의안에서 류경환 의원은 해양 환경보호를 위해 쓰레기 수거 및 처리에 대해 지난 태풍으로 인해 낙동강을 통해 바다로 흘러들어온 쓰레기가 남해안을 덮쳐 해양 환경을 오염하고 있다면서 바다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해양 쓰레기 수거와 처리 선박과 관련하여 대응책이 더욱 강화할 필요가 있음을 강조하였습니다. 한편 경상남도 농어업 작업 안전재해 예방 조례안 등 조례안 세 건, 친환경 수산물 생산지원 직불제 확대 추진 대정부 건의안 등 건의안 두 건, 이천이십삼 년도 농해양수산위원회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의 건 등 총 여섯 건의 안건이 원안 가결되었습니다.